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 a home. Despite the storm that hit us, we're still on board. Dancing in the moonlight, the world just stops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 All the doors we've opened and all the books we've closed. Words just come together, story that we never told. So far you're shaking for my own. You said just keep holding on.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captain. From our failures we have grown.
안녕하세요, 환트라이크입니다. 오랜만에 BALL REVIEW 돌아왔다. 한 번 나왔지?
저는 오랜만에. 네.
너 한 번 나왔으니까.
그쵸, 그쵸.
지금도 땀 존내 흘리는 거야. <laughs> 넌 지금 뭐만 나오면 땀 존내 흘려.
이거는 다, 아니, 그냥 서 있어도 원래 좀 잘 나요.
<laughs> 좀 말하면서 좀 이제 손동작은 좀 덜하는 것 같다.
네. 아, 이것 때문에 제 영상 찍는데도 엄청 신경 쓰여요.
<laughs> 자, 일단은 BALL REVIEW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맨날 BALL REVIEW 혼자 하다가 두 명이 됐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주 토드볼링장에서 프로샵을 운영하고 있는 25기 사모테크 소속 김현민 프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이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네. 유튜버 같네.
내가 이게 손을 안 움직여가지고, 예, 요 정도.
유튜버 같네. 자, 오늘은 스톰, 아니, 사모테크, 본래 본 소속은 사모테크죠.
네.
그리고 나서 공용품 스텝으로 이제 스톰으로, 네, 현재 있어요.
스톰. 네.
그리고 저는 메인 스텝이 일단 JK 스포츠고 이제 글로벌 900에 돼 있어서, 자, 어쨌든 좀 새로운 볼로 돌아왔습니다. 뭐 크루즈는 뭐 다들 알아요, 그죠?
그쵸.
크루즈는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쵸.
네, 크루즈는 누구나 다 아는 볼인데 요거는 크루즈 하이브리드.
네.
네, 처음 나왔죠, 하이브리드.
네. 그렇죠. 그 글로벌 900 원래 하이브리드 시리즈가 제 기억으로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요번에 받으면서 알게 됐어요.
그죠? 네. 또 외피가 S86이에요.
네.
네, 하이 등급이죠.
제일 높은 900 시리즈.
네, 제일 하이 등급.
제일 하이 등급.
네, 86. 이 볼을 김현민 프로가 직접 지공을 해줬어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계속 영상을 저희가 이제 공 굴러가는 걸 나가겠지만은 국가대표 선발전 패턴이었어요.
네.
네, 근데 쇼 패턴이었고요.
네.
일단은 네, 쇼 패턴이었는데도 불구하지만은 공의 움직임을 뭐 숏이든 롱이든 어쨌든 BP에서 움직이는 공에 그리고 핀을 차주는 그런 액션을 좀 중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옆에서 지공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게 지공을 좀 보여드리면요. 이게 뭐 결국 짝대기 지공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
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 약지에 몇 도예요 이거?
<laughs>
네.
이거 <laughs> 45도.
네.
<laughs> 좀 많이, 예, 예, 아니, 사실 그게 아니라 이제 투어 투어 때도 쓰실 수 있게 이게 좀 더 약간 이제 예민하지 않게끔 지공을 한 거죠.
딱 45도. 짝대기 지공이잖아, 45도. 12시.
굳이 뭐 이렇게 짝대기 지공이 예민하지 않게끔.
네. 네, 예민하지 않게끔 짝대 지공으로, 예, 지공을 하고 볼 굴러가는 것까지 이제 봤어요.
예. <laughs> 예, 예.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역대 크루즈 쓴 것 중에서는 가장 반응이 좋았어요. 크루즈 지금 시리즈가 내가 2개 쳤거든요.
뭐뭐 치셨어요?
나 저거는 못 쳤어요. 보라 색깔 뭐야?
아, 바이올렛이요?
바울레는 못 쳤고요. 빨간 크루즈 그것도 못 쳤어요.
아, 레드. 근데 그건 다 나오자마자 품절이어갖고 저도 이제 주문한 만큼 개수가 안 들어올 정도로 좀 많이 빠져가지고.
<laughs> 네. 네. 그거 못 쳤고요. 그 전 크루즈 뭔지 알죠? 그 알록달록한 거.
네네네.
네, 그거, 네, 펄.
예, 펄이요.
그거 쳤는데 걔랑 완전 딴판인데 나 지금 깜짝 놀랄 정도로.
예, 완전 움직임도 그렇고.
근데 바이올렛은 솔직히 제가 못 쳐보긴 했는데 바이올렛 칭찬하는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 그리고 나도 바이올렛도 가는 것도 봤어. 치는 것도 보고 움직임도 봤는데 걔보다 센 것 같은데?
네, 바이올렛보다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라 움직임이 조금 더 셀 거예요. 약간 이 어두컴컴한 이런 색이 믿음이 있는 볼?
나는 좋아해. 난 좋아해. 그리고 공의 움직임이 상당히 믿음이 가잖아요.
그냥 이런 <laughs> 컬러가 <laughs>
너무 화려하면 그리고 꺾이는 자리가 나는 개인적으로 좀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네.
얘 하이브리드.
네.
배터리로 가요? 기름 조금 넣고.
네, solid와 <laughs> 이제 pearl cover stock이 이게 좀 잘 합쳐진 겁니다. 요새 또 하이브리드가 대세니까.
요즘 전기차 대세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이오닉.
<laughs> 개인적인 소견이에요. 저도 밑에 자리부터 위에 자리 지금 몇 번 던지면서 영상은 보였지만은 이 레인 패턴이 약간 완전 꼭대기가 잠겨 있어요.
네, 잠겨있는 레인이에요.
네, 완전 꼭대기가 잠겨 있어서 제가 완전 바깥에 다섯 쪽 바깥으로는 좀 치기 어려웠고, 던지는 거 헤드핀 안 맞고 뭐 이런 거 보여드려도 상관은 없지만은 그거를 현저하게 옆에서 봤잖아요.
네, 맞죠.
그죠? 스톰으로 따지면은 뭐랑 비교해 줄까요? 이게 내가 왜 스톰이랑 비교를 하냐면요, 스톰으로 비교해주면 사람들이 금방 알아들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뭔지 알죠? 우리나라 거의 시장 점유율 80% 이상이에요. 3호 아마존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네.
어항 80% 하도 10개 중에 10명 중에 거의 10명 가까이 스톰볼 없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나는.
네. 일단은 프리미엄 등급 라인 중에서 아스트로피직스, 옛날에는 아스트로피직스보다는 백엔드가 조금 더 세고 토탈 솔루션보다는 length가 좀 나오는, 좀 길게 빠지는 그런 볼을
아스트로피직스보다는 아스트로피직스의 드라이 쪽에서는 얘가 좀 더 세고, 그리고 솔루션보다는 얘가 length가 조금 더 길다.
얘가 좀 더 낫고, 네, 솔루션. 네, 아무래도 이제 솔루션, 토탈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럭스 커버스톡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톰에서 제일 높은 이제 넥스 커버스톡하고 R2에서 이제 합친 거라.
걔보다는. 네, 아스트로피직스 안 던져본 사람 없을 것 같은데.
네, 아스트로피직스는 네.
네, 아, 그 정도. 아스트로보단 세고 토탈 솔루션보다는 조금 더 length가 좀 더 나온다.
그리고 이제 토탈 솔루션보다는 헤드에서보다는 조금 더 길게 빠져주는. 네. 네. 네.
제가 글로벌 900볼을 2019년도부터 용품을 받으면서 쳤거든요. 진짜로 정확도가 더 높아질 정도로 나는 좀 미스를 안 받아주는 볼 중에 하나였었어. 내가 선수들한테는 친다고 하면 2019년도부터 시작해서 솔직히 얘기해서 추천 안 했거든. 근데 일반 동호인한테는 계속 추천했다. 왜냐면 하우스 패턴에서는 정말 최고인 거야.
하우스 패턴에서는 그렇죠.
일반 동호인들 치기에는 너무 좋은 거야.
막 넘치지도 않고 모자르지도 않고.
맞아. 지금은 선수들한테도 추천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 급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는 알아서 찾아요. 뭐 기어 사파이어도 그렇고 뭐 크루즈 뭐 하고 그렇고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자기들이 이제 못 구하니까 하루 이틀 늦어버리면 전화해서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지? 그 정도로 진짜 많이 좋아졌지.
예.
그거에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한 게 또 나야. 내가 2승 했잖아, 글로벌 갖고.
hwantrike. 네, 아이언 버건디.
내가 2승을 했기 때문에 글로벌 볼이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네.
근데 그건 있다? 글로벌 스텝에서 글로벌 볼 갖고 2승한 사람 나밖에 없다.
아, 그래요?
<laughs> 다 1승씩 하고 나갔어.
오. 아. 대표님 듣고 계시죠? 어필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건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clears throat> 뭐 아무리 얘기를 많이 해도요, 공간은 영상 보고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킵을 해놨는데.
그죠?
네.
그리고 어차피 선수가 굴리는 거는 정말 참고적이에요. 예, 왜냐면 선수가 굴려서 정말 뭐 안 좋게 가는 공 솔직히 뭐 얼마나 되겠어요?
참고적으로 그냥.
그 핀을 얼마나 때려주냐, 그리고 입사각이 얼마나 도냐. 그러니까 일반 동호인들은 좀 많이 강한 볼 이렇게 원한다, 많이 센 볼 이렇게 얘기하고.
네. 길게 가고 길게 가고 빨려들고.
근데 그 길게 가고 빨려드는 건 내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 코팅된 볼이 훨씬 드라이에서 강해요. 인정? 까진 볼은요 강하진 않아요.
강할 수밖에 없죠.
대신 미리 일어서는 거지.
네.
네.
오일에서 좀 더 마찰이.
이 강하다는 볼을 이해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이브리드라 어느 정도 그래도 solid 역할도 어느 정도 있어요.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이제 펄펄처럼 쭉 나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물고 나가는 게 있어서 그런 게 괜찮아요.
맞아요.
또 만져보면 또 이제 뽀득뽀득하면 느낌이 아무래도.
이게 새 거니까 뿌듯뿌듯하지 마.
아니요, 미끌거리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게 어딨어? 새 건데? 기름 먹어서? 이거?
응.
아, 이게 74 미끌미끌 원래 맞으면? 친 것처럼?
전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아, 예?
<laughs> 네.
글로벌 사장님, 내 말 잘해라 너.
응.
쇠볼이 만지자마자 미끄럽거렸다는 거야?
이거 아니.
반품해야지 그럼.
<laughs>
<laughs> 그리고 중간에 이 핀 섰던 적이 우리가 몇 번 있긴 했는데, 텐핀 섰던 볼이 그 정도로 좀 임팩에선 강해요. 그리고 선수들도 내가 봤을 때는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short medium long 다 써도 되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표면 처리까지 한다고 가정하면 short medium long 남자도 다 쓸 수 있고.
맞아. 근데 이게 어쨌든 프로들은 그 스텝 아니면은 쓰기 힘들어요. 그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추어들 뭐 실업 선수들 중에서 뭐 용품 맞는 사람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팀에서 나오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되니까 추천해서 한 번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아, 그쵸.
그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멀리서 와갖고 청주에서 왔잖아요.
네.
11시 약속했는데 12시 넘어서 오더라.
네, 아예 저번에 10시까지.
나 30분 넘었어.
아니요, 형 9시 50분까지 오셨는데 11시 다 오셨잖아요.
야, 나 10시에 촬영하기로 했는데 10시 반에 도착했잖아 그때. 근데 너는 오늘 11시에 촬영하기로 했는데 12시 5분에 왔어.
전 그때 미리 일어나서 촬영 준비하고 있어요. 정비하고.
아니, 그래서 누가 더 늦은 건데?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조금 더 일찍 하고.
<laughs> 어? 너 1시간 5분, 아니 침 튀었어.
어제 지공하고 이게 마감을 하다 보니까.
야, 열받. 어쨌든 간에 지공까지 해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좀 고생 많았어요. 예, 잘했고요.
아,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잘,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일반 동호인들, 그 김현민 프로 유튜브에 들어가면요. 유튜브 뭐죠? 이름 뭐예요?
아, 나 내 거밖에 몰라.
<laughs> 아, 서운해. 아, 섭섭해라.
토드 뭐였는데?
토드 팩토리 TV입니다.
토드 팩토리.
<laughs>
토드 팩토리 거기 들어가면은 일반 동호인이 친 거, 왜, 또 영상도 있고, 프로가 친 영상도 있고, 그죠?
네, 같이 올라올 거예요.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 가서도 제가 친 이 영상을 봐도 되지만 거기 가서 직접 동호인이 친 영상을 보는 게 일반인들한테 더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또 덤리스 two hand, 그죠?
아, 요 덤리스 잘 맞을 것 같아요. 덤리스 two hand 잘 맞을 것 같아요. 예.
토드 팩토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글로벌 solid 하이브리드, 아니다, 크루즈 하이브리드, 미안하다.
예.
야. solid의 성분과 하이브리드의 성분이 들어갔다고.
Solid 성분과 펄의 성분이 들어갔어요.
그렇지.
예. 아, 지공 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 볼만 맞으셔가지고
그렇지. 알았어, 이제 끝내자. 야, 너무 길었어, 말이. 가자.
보시죠.
Be your captain.